오늘은 우리가 같이 부활주일로 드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부활 기쁘십니까? 네. 네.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 우리가 기쁨과 감격으로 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 특별히 이 부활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얘기해요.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본문마다 조금씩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은 첫 번째는 그 육신의 부활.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의 부활로 부활될 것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만 소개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서 쭉 나열한 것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오늘 좀 같이 볼 말씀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그것은 뭐냐면 살아있으나 죽은 상태에서의 부활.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살아있는데 죽은 상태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 다시 부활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얘기해요. 조금 어렵죠? 살아있는데 죽은 상태인데 <laughs> 그것을 또 부활하는 것. 이게 참 쉽지 않은 내용인 것 같은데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보면서 그러면 이것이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 무슨 뜻인가? 함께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고린도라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고린도전서 이 15장까지 왔을 때 이 15장은요, 이 고린도전서를 좀 마무리하는 장이에요. 그 전까지 뭐 파가 갈라져서 누구는 아볼로파, 누구는 뭐 바울파 막 이렇게 파가 갈라져서 교회 안에서 분열도 일어났었고, 뭐 교회 안에서도 또 부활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고 또 영지주의적인 그런 사상들이 교회 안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부활을 그렇게 깊이 생각하거나 그렇게 뭐 우리가 부활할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부활은 나중 일이고 우리는 지금 우리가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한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이 교회 안에 많이 이렇게 퍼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은 15장의 마지막으로 지금 이 부활에 대해서 너희들 꼭 알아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있는 성도들은요, 부활을 몰랐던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미 이 복음, 이 부활은 복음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이 모든 사건은 뭐예요? 우리에게는 복음이라고 얘기해요. 복음. 이 복음이 지금 뭐예요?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졌어요. 전해졌는데 지금 뭔가가 문제가 생긴 거죠. 왜요? 우리 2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복음에 대해서 실제로 다 알고 있고 이들이 다 들었어요. 안 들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원독자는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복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 모든 사건을, 이 복음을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활에 대해서 지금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게 뭐예요? 오늘 말씀에 헛되이 믿었다. 헛되이 믿었다. 지금 헛되이 믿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너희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뭘 더 중요시하고 있냐면, 지금 현재 나는 어떻게 이 교회에서 좀 세력을 키우고 어떻게 하면 우리 세력이 더 커질까, 뭐 저 다른 세력을 견제할까, 막 이런 마음들과 이런 생각들이 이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과 생각은 뭐예요? 지금 이들에게 부활신앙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럼 부활신앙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뭐예요? 우리도 동일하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산 소망이 되셔 누구든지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보다 우리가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뭐가 있어요? 구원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이 다 끝이다라는 것처럼 살면 안 되는 것이에요. 내가 이 세상에서 저거 못 가지면 나는 끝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삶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어떻게든 더 나에게 좋은 것을 받기 원해서, 어떻게든 나에게 더 좋은 것을 내가 취하기 위해서 내가 그것을 아둥바둥하면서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부활신앙을 가지고 이 세상에 그것을 못 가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는 삶, 이것을 얘기해요. 내 이 세상 가운데 못 받는다 할지라도, 못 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명대로. 그것을 이제 부활신앙을 얘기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뭐가 가장 중요하십니까? 가족. 중요하죠. 안 중요하다는 얘기야. 목숨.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있다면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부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품지 않고 그냥 살아가면 우리는 환난과 시험과 어려움에 닥쳐올 때마다 흔들리고 넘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 삶에서 환난과 시험이 닥쳐와도 우리에게 부활 신앙이 있고, 우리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서 산 소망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괜찮아요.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면 돼요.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신앙, 이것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고 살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절을 계속 지키고 있죠. 모태 신앙이신 분은 거의 한 40번은 교회에서 부활절을 아마 지내셨을 거예요. 꽤 많은 시간들을 우리가 교회에서 부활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같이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가 들을 때마다 그런 말씀이 있었어? 새롭네? 막 이럴 때가 많이 있어요. 또 왜 그럴까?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이 녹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1년에 한 번 그 연례 행사처럼 이 부활절 한번 잘 지키고 그러면 이제 주일 끝나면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가 이 부활의 기쁨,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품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1년 중에 연례 행사가 아니라 우리가 1년 내내 정말 부활절을 기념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부활하신 것, 이것은 다 어디서 나타났냐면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오늘 말씀 3절 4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3절에 뭐라고 했어요? 성경대로 죽으셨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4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이 부활은 어디에 기반된 거예요? 성경이에요. 성경. 우리가 정말로 부활 신앙을 품고 여러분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더 말씀 안에 거하셔야 돼요. 뭐 신비적인 거 막 그런 걸 쫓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말씀 안에 거해서 내가 정말로 성경대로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성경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 삶 신앙을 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부활 신앙을 품고 살아간다는 것은 제가 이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뭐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 것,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것, 내가 직장에서 일할 수 있는 것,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자리에 서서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것, 바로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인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박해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렇게 박해했던 사람이니까 이제 예수 믿고 나서 죄송한 거죠. 내가 여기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어도 되나? 내가 사도라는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나? 전에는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했던 사람인데 지금 이런 마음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뭘 얘기하냐면 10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모든 그리스도인들 중에 누가 자기가 의로워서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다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들이 다 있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바로 나의 나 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은혜를 인정하는 삶이에요. 내가 서 있는 곳에 바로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그 은혜를 날마다 인정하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이런 삶이에요. 우리가 이제 한 주를 또 살고 계속 살아갈 때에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좀 기억하고 인정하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내 능력이 되니까 이 정도 되는 거야가 아니라 정말로 아, 내가 여기에 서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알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마지막으로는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은 것 한 가지는 이겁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복음, 이것을 전하는 것이. 제가 하나 인터뷰를 하나 봤는데요. 그 인터뷰에서 김원인 씨가 나왔더라고요. 김원인 씨 그냥 간단하게 짧게 이제 인터뷰가 나왔는데, 거기에서 뭘 얘기하냐면 교회 다니라고 얘기해요. 제가 뭐 그분의 뭐 신앙 배경이나 뭐 이런 것도 모릅니다. 모르지만 그분이 교회 다니, 이 교회 생활하고 믿음 생활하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다. 그냥 믿죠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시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면서 또 교회에 대한 잘못된 오해들, 뭐 교회 다니면 이걸 안 해야 돼, 이걸 못하고 이걸 못하고 다 안 되니까 교회 다니면 좀 힘든 삶을 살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고. 와서 보면 그거보다 더 기쁜 것 더 있다고 하면서 소개하면서 이제 인터뷰하는 내용들을 봤습니다. 또 예전에 그 개그맨 중에 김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이 이제 믿음 신앙생활하고 담배를 끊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교회 다녀도 담배는 필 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느 날 내가 중요한 자리에 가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잘 되게 해주세요. 잘 되게 해주면서 하다 하면서 한 손에는 담배를 뿌면서 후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본인이 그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랐대요. 나는 뭐 피는 게 뭐가 어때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요 담배도 그 스트레스 때문에 피는 건 아니겠습니까? 풀려고. 그러니까 자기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담배가 우상이 되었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담배를 그때부터 끊기 시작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복음이 무엇인가를 드러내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됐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심지어 목사라고 하는데 더 예수 믿는 걸 꽁꽁 숨기면서 그냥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굳이 드러나야겠어? 드러내야겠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나. 오늘 사도 바울은 뭐예요? 자기가 할 수만 있으면 어디든 복음 증거할 수 있는 데 가서 복음을 증거해요. 그러니까 유럽의 많은 교회들을 세우지 않습니까? 많은 성도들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들을 만나서 같이 예배드리고 교제하지 않아요? 왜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왜 사도들이 그런 일들을 했겠습니까? 복음 증거하는 거예요. 복음 증거. 내가 믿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모든 사건 가운데 내가 경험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전하지 않으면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그냥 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간다면 우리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굳이 내가 이거를 얘기해야 돼? 이런 마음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가능하다면 아, 내가 있는 곳에서 복음 증거하며 살아가겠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활 신앙이 아닐까 생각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 또 내가 삶을 살아가지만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상태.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내 영은 죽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 찬양 있죠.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엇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은 무엇으로 채우나. 이런 찬양 알고 계시죠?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고 있어요. 삶은 살아가고 있는데 그 마음은 텅 비어 있는 거예요. 마음은 지금 죽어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 마음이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살아나는 것, 이게 부활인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나와요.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서 아버지가 이 아들을 바라보면서 뭘 얘기하냐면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얘기해요. 그 말씀에서 나와 있는 이 말씀은 오늘 말씀하고 동일한 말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아들이 죽었나요? 거기서? 죽진 않았어요. 그런데 왜 죽었다라고 얘기했냐면 이미 아버지를 떠나 있는 상태는 뭐예요? 지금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예요. 육적으로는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영으로는 죽은 상태예요. 그런데 이 아들이 어떻게 해요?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돼요. 그러면서 이 아들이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부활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은 인생 가운데 텅 빈 마음, 또 몸은 살아있지만 영은 죽어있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다시 한번 우리 내적으로 부활이 일어나야 돼요. 이것을 유기서 목사님 뭐라고 해야 합니까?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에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부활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정말로 예수님 안에서 다시 한번 그 부활을 회복하는 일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실까요?